잠깐만, 오늘 왜 이렇게 밖에가 시끄러워? 뭐 누구 뭐 엄청 시끄럽네 얘야.
도시시 너네 뒤졌어야.
야, 이거 뭐 왜 이렇게 시끄러운 거야 이거? 어?
나와봐야.
뭐야 이거?
나와봐야, 나와봐야.
뭔 일이야?
아유, 시끄러워야. 어?
아, 여기 되게 신기하네.
연예인 하하.
아니 뭐야 이거?
왜요?
중국에서 인기 많아야. 중국에서야 런닝맨으로 인기가 아니야 상당해야.
어. 아 그니까. 아니 뭔 일 알겠는데 나 하하씨 팬이고 너무 좋아합니다.
네.
아니 근데
야,
예, 나도 팬인데.
뭐예요? 아 얘기했어요?
아니, 지나가다가 그냥.
연예인이야.
허락을 맡아야지.
연예인 하야.
연락을.
허락을 맡아야지.
아니, 근데 지나가던 길이에요.
오부단수리
그래.
예, 예.
그러니까 뭔 얘기야?
하야.
그러니까 유튜브.
예. 유튜브 촬영하는데, 브이로그 촬영하는데, 예, 예.
눈빛이 유튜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배우고 싶은 눈빛이야.
예, 예, 예.
들어와.
예.
들어와. 와.
다 한잔 해주기 들어가야.
아니, 이거 뭐 갑자기 뭐.
아, 들어와야.
들어와. 들어가면 다 해결돼.
예, 예.
우산 힘 많이 빠졌어요.
예, 예.
아이고, 아이고, 비 많이 맞았네.
여기
앉아.
여기요.
야, 야, 야.
영광이네. 영광이야.
아야.
우리.
아, 저는 그냥 웹보이 촬영하러 왔는데.
아, 웹보이 촬영하는데,
예, 예, 예.
네.
보니까,
저도 유튜브 배우려고 여기 있거든요, 지금.
아야.
아, 그래요?
네.
김태환 씨도 우리 유튜브
예.
오부단수리.
공부하려고 벌써 1년째 우리 사무실 출근 중이야.
예. 아, 그러세요?
아직, 근데
예, 형님 많이 배웠어요, 지금.
아, 예, 근데, 예.
아직,
네. <laughs> 야,
그렇지. 몇 장을 찍어?
예.
오부단수리.
13장을 찍어. 자, 멈추고. 자, 아무튼 이 친구도 아직 채널을 만들어주진 않았어.
네네네.
아직 내공이 안 돼 있거든. 근데 하하는 원체 지명도가 좋으니까
예, 예.
그쵸.
채널이 있어.
예.
하하 TV.
이야.
예.
잘 보고 있고. 아무튼 뭐 뭘.
잘 안 돼요. 아, 유튜브 너무 어려워요. 내가 말하는 김에 내가 솔직하게 얘기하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아니야, 보니까는 욕심이 많아.
예, 예.
그 정도면 됐지. 시작한 지 얼마 됐지?
지금 이제 브이로그 뭐 한지는 한 이제 한 2개월? 2개월, 한 달, 예, 반?
오부단수리, 오부단수리.
한 달 됐는데 한 그 구독자가 한 15만이 넘어.
음.
대단해.
아닙니다, 아닙니다.
하하.
멈췄어요, 멈췄어요. 예.
그 하하를 보니까는 그 안에 있는 뭔가를 꺼내진 않았어.
예, 예, 예,
아, 내려놓지 못했다.
자, 꺼내고 싶어.
예. 예.
보여주고 싶어? 한번 써봐. 써봐.
이거요?
써봐. 쓰면은 마음 자세가 바뀌어.
아, 이거 뭐 성별이잖아요, 이거는.
맞아, 그거야. 걱정하지 말고. 포장하려 하지 마.
예. 예. 예.
섹스.
예.
멋있잖아.
예.
이제 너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표출할 준비가 된 거야.
예, 예.
모자 마음에 들어?
예.
선물.
정말로요?
너 써, 너 써.
야야, 내가 중국에 아는 형님 그 성인샵 그
야, 무슨 캐릭터예요? <laughs> 이해가 안 돼서 그런데.
이거 이해하려 하지 마.
예, 왜? 아, 이해하면 안 돼요?
이해하려 하지 마. 이해하려 하면은,
예. 아, 분명히 웃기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성인샵이야.
그걸 얘기하면 안 돼.
아, 아니면 안 돼요?
우리도 얘기를 못 하고 있어.
야야, 야야, 웃기다며야, 웃기다며야.
아,
우리도 <laughs> 그거 얘기하면 다 끝나.
야야,
아.
야 부탁이야.
예.
그 중국에야 아는 형님 그 성인샵 그 축전이야.
예.
뭐야, 그거야?
야, 잘린고추야.
왔을 때 하자. 이거 그럼 잠깐 먹고, 머리 멋 이쁘게 또.
예, 예, 예.
잘린고추야. 성인샵 그야 축전 한번 야 부탁해야.
성인샵?
뭔데? 그 성의사 이름 뭔데?
성인샵 야 잘린고추야.
예?
잘 익은 고추? 뭐 오픈 축하야?
야, 야,
뭐 해줘.
뭐예요? 아니, 아, 뭔데요?
이거 뭐?
그러니까 이거 뭐 하시는 분인데요?
안 된다니까!
야, 에이!
아니, 뭐 왜 안 돼요?
오분한 소리!
웃기다, 금지요. 웃기다, 웃긴가요? 이게 뭐죠? 금지!
아, 알라딘이야. 뭐, 그러니까 뭔데?
몰라, 나도!
진이야?
우리도 몰라.
쌍화점이야!
어, 쌍화점?
오분한 소리!
아, 아, 옥보.
야, 빨리 야.
<laughs> 뭐라고, 뭘?
나,
자, 뭐,
성인샵을.
야, 야, 예.
잘 익은 고추, 샵이야. 알았어.
오픈해, 오픈해, 빨리.
어, 왜 뿌이?
아야! 나와야, 너 때문에 내 캐릭터 야, 안 보이잖아. 잠깐만야!
너 때문에 내 캐릭터 안 보인다 이거죠?
그거 알아들었네.
<laughs>
이제 다 알아듣네 이제.
야.
자, 그냥 뭐, 기존에 이런 부탁 많이 받잖아.
네.
아, 많이 많이 봤죠.
오픈 축하하고, 이런 건 안 해봤을 거야.
야.
잘 익은 고추야. 오픈 축하하고,
성인샵냐?
아, 이거 참.
그거만 하면 돼.
네, 안녕하세요. 예, 하하입니다. 아, 우리 잘 익은 고추 그 성인샵 오픈을 상수동에 이번에 오셨다고.
야.
안 해.
야.
예, 그 지점을 축하드립니다.
와봤나봐.
예, 뭐 건전한 또 성생활을 위해서 좀 예, 밝고 예, 좀 쾌활하고 하얗게 예, 숨어 있지 않고 예, 건강한 성생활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야.
사장님도 예전에 뭐 많은 병 앓고 있다고 들으셨는데
너야.
예, 건전하고 밝고 아름다운 성문화 앞장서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작은 고추, 잘 익은 고추, <laughs> 작은 고추가 아니라 잘 익은 고추, 예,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유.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
아!
잘했어. 자, 이제 이거 했고, 하나 더 있어.
야.
예.
야생마 몰이라고.
야생마 몰이요? <laughs> 예.
나도 하나 해.
야, 야.
예. 아, 하세요?
이거 중국 베이스고, 코리아 베이스가 하나 더 있어.
아, 아,
야, 이거 잘 땄어야.
야생마 형님 너무 존경하고요.
아, 아, 야생마세요?
야생마, 내가 야생마.
아,
야생마 몰.
네, 예, 예.
잘 되길 바랍니다. 비슷한 느낌으로 하면 돼.
이것도 성인샵이에요?
지금, 이거 성샵이지.
아, 성인샵이에요?
무조건 성샵이야.
아, 그래요?
아, 이 영상이었대야.
자, 하나 더 갈게. 자, 큐.
안녕하세요. 예, 하하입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네.
아, 우아수리.
잘했어. 이거는 잘 사용할게.
네.
야, 우아수리.
아, 이게 진짜, 진짜 궁금해서 그런데 뭐예요?
뭐가? 아, 금지, 금지. 안 돼, 안 돼.
오란수리.
큰일 나. 아무튼, 하하.
아, 네. 웃고 싶어서 그런데.
옹고난 소리, 옹고난
명확하게 뭔지 몰라.
같은 마음이야.
소리,
한국 사람이에요? 한국이에요? 어디예요?
옹고난 소리.
예.
대만인데.
대만이에요.
예.
아무튼 하하 보니까는 우리도 잘 될 것 같아.
예. 예, 예, 예.
원체 잘 되고 있지만은, 그치.
아니, 아닙니다. 야, 몰랐네.
하하랑 뭐 하나 같이 하자.
네.
뭐가 좋을까?
온 김에 콜라보 한번 하죠.
콜라보.
네.
어떤.
아, 저는 다른 사람 필요 없고 웹보이만 지금 필요해요.
아, 웹보이는 그냥 안 되고.
네.
웹보이도 여기 소속이에요?
아, 그렇죠.
아니, 소속이, 우리 소속이고.
아, 저 웹보이랑 딱 춤 한 판만 추게 해주시면은 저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웹보이.
너무 이해하기 어렵고.
춤을. 오케이. 야.
그럼 춤을 추게 해드리면 뭐든지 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 뭐든지는 아니고요. 뭐 해야 되는데요?
자, 이게 하나 더 있어.
뭔데요? 뭔데요?
이게 우리 성이 계열사만 5개야.
사업을 많이 하시네. 아, 계열사가 있어요? 예.
다 있으니까 그거 하나 이따 다 찍어주는 걸로 하고.
네.
아무튼 걱정하지 마.
네, 예.
웹보이는 어떻게든 지금 셀럽이 와가지고 한 거 처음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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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 선점한 거니까 멋있게 해라.
예. 이거 어디 채널에 나오는 거예요?
어디가?
지금 이거 이 컨텐츠가.
뭐 지금 하는 거?
예, 예.
엔드박스.
엔드박스요?
몰라?
예.
그것도 모르고 온 거야?
샌드박스 아니에요, 샌드박스 아니고.
그거는 아니고 엔드박스.
아, 엔드박스. 아, 엔드박스가 있구나. 뭐야? 아니, 뭔데?
이거 아 이게 내일 공개되는 컨텐츠인데, 이게 내일 공개되는 컨텐츠.
아니, 뭐야? 아니, 뭐예요?
<laughs> 뭐야? 뭐 웃을 거야?
아니,
웃을 거야? 아니 잠깐만 기다려.
안 돼요.
괜찮아.
안 돼요.
이게 엔드박스 다음 주에 올라가는 컨텐츠인데 미리 보고.
엔드박스요?
야, 이걸 어떻게 보여줘야?
나 리얼
나도 사람이야.
아! 괜찮아.
나도 사람이 나도 방송 조금 욕심이 있어야.
아! 하만 보여줘.
아, 안 돼요.
걱정하지 마. 하만 보여줘.
아, 돼요.
하만 보여줘. 괜찮아.
아, 돼요.
주세요, 주세요.
이거 보고.
네.
예, 진짜 이거 안 된대야.
처음부터 보여줘. 처음부터.
야, 이거 진짜 안 된대야.
하만 딱 보여줘.
아, 이게 잘 뭐야.
다시 또 됐어. 이제 자,
야.
아, 이거 진짜 이거예요?
야.
아, 여기 되게 저질이네.
이거 제일,
예?
이거야, 본인 유튜브 올리면 100만 조회수.
<laughs> 아니, 이건 좀, 이거, 아, 요 정도예요?
야. 야.
이거 괜찮겠어?
아, 되게 저질이네.
야, 이거.
보는 거야. 하! 테스트하는 거야.
아니, 이거.
야!
잠깐만, 흔들렸어. 보는 거야. 테스트를 하는 거야.
아, 예, 예, 예.
오케이, 1차 통과.
예, 예, 예.
평정심 잃지 않네.
네네네.
이제 보이고 다음 주에 올라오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보내?
야.
더 뽑아야 돼. 아직 남았어.
야.
왜? 왜? 너가 지금 평정심을 잃었어. 왜?
부끄러워야.
뭐 어떠냐, 우리끼리.
나만 뭔가 공개된 것 같다, 야.
괜찮아, 우리끼리 봤잖아. 됐어. 자, 그럼 이제 인사 마무리.
야. 야.
뭐 했다고 마무리.
더 해줄 거야.
아, 뭐 했다고 더 할게.
많이 뽑았어요, 많이 뽑았어요.
더 진짜로.
왜 더 뽑아요?
많이.
뭘.
모아.
뭐 했다고.
틱톡이야, 틱톡이야.
그러면은 우리가 틱톡 공장이야.
이 틱톡 같이.
오케이. 그래, 그러면은 틱톡을 하나 찍자. 자, 영광선 자리니까 요걸 배경으로 해가지고 틱톡 하나 찍어.
네.
자, 하, 뭐해, 막내잖아.
예. 네.
그죠? 아니, 저, 하가 그거 들고.
아니, 나 웹보이.
뭐 찍을지 우선 보여줘야.
뭐 할 거냐면은,
뭐 찍을지 우선 보여주고야. 뭘 찍을 보여줘야 이제. 수정 지금 고쳐라.
그렇지.
이게 끝이에요?
이거 끝이야. 뭔가 기승전결을 원하지 마.
아니, 그게 아니라 저 재밌는 거 찍어요.
이거 재밌는 거야.
아, 재밌는 거예요?
야!
금지예요.
아, 진짜? 아, 오케이, 오케이.
예.
갑시다, 갑시다.
의심하지 마.
오케이.
자,
야,
아, 틱톡 재밌는 거 많던데?
오케이. 그러면은 자, 하나씩 가자고.
누가 가르쳐야?
오케이. 하하가 원하는 거 하나, 우리가 원하는 엔드박스 원하는 거 하나 해가지고 대결을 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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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조회수 대결이야. 우리 거야, 올릴 거야.
우리는 내가 원하는 거 내 거에 올릴게요, 그러면.
안 돼.
아.
왜 안 돼?
조회수 많이 나오더만.
아니야. 나도, 아니, 그게 아니라 나도 남는 게 있어야지.
이거는 공평치가 않아. 너희 남는 거는 웹보이.
왜?
웹보이 봐.
아.
오케이. 모아.
좋아.
저기 모아. 저기 모아. 1, 2, 시작. 그렇지. 이거야. 이거야.
야, 이제 제대로 이제 한번 찍어, 이제.
아, 근데 진짜, 나랑 결이 너무 달라.
왜?
이분들. <laughs> 아니, 아, 뭐야.
맞춰가자고. 맞춰가자고.
옥보단 수리! 옥보단 수리!
자, 이게 엔드박스 컨텐츠다.
네.
자, 준비하고. 잘 찍어. 에이! 그렇지. 잘하고 있어. 하나, 둘, 셋, 세 개! 허이! 잘하고, 하, 엔드, 박스, 엔드, 허이, 하, 꺼, 꺼.
아니, 뭐야!
자, 끄고.
야!
이게 뭐야!
자, 그거 저장.
아니, 이게 뭐야.
저장해. 저장해. 요거 그대로 확인 안 해. 모니터 안 해.
와야! 야, 얘 재밌어, 야!
자, 이제 하하가 원하는 컨텐츠 뭐야?
야, 어떻게 찍을 거야?
아니, 선생님,
웹보이만 찾지 말고.
아.
뭐예요, 선생님?
뭐 사장님.
이게 끝난 거예요?
우리도 끝났지?
아야.
아, 그럼 그냥 끝내죠?
아니?
네.
아니야, 대결이야.
아, 대결이에요?
하하가 원하는 거 뭐야?
아까, 그 나몰라 채널에서 두 개를 찍는 거예요?
뭔 나몰라야? 아니야.
아, 엔드박스에서.
엔드박스야.
야.
나몰라 우리도 그렇게 하면 부끄러워. 이거 자체가. 나몰라까지 더러워지니까 엔드박스로 가.
살려줘.
살려줘요, 누가 했는데?
아니야, 잘못 들은 거야.
아니야. 아, 살려줘 했어, 뭐.
얘 말고
나 선명하게 들었어.
야, 야, 이거야.
얘 귀신이 있어. 자, 일로 오고.
<laughs> 네.
자, 하하 거 우리가 한번 할게. 그다음 어차피 우리 걸 올리니까.
이거 뭐, 신기한 거 뭐 없나?
천천히 해, 천천히 해.
한 방에 가자, 실패.
Peace up, A-Town.
오만수리.
오케이, 끝, 끝. 아, 이걸로. 아무튼 두 개를 올려서 조회수를 볼 거야.
네네.
혹시나 조회수 약하면은 한 번 더 콜 할 거니까.
예.
야, 창호야, 그래도 오늘 수고했어야. 악수 한번 해야, 악수 한번 해야.
예. 예.
뭐야?
내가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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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어? 이거 뭐 메시지 같은데요? 잠깐만, 메시지 잠깐만. 봐봐. 뭐야 이거? 알려줘요? 너 이 새끼, 너 이거 억지로 있는 거야 여기?
아야, 내 즐거워서 했어야.
<laughs> 즐거워서 있으냐.
절대 카메라 보면서 사인 보내지 마.
친구 해주고 싶어.
아무튼 잘 다 행복하게 있어 다들. 아, 너무 고맙고 원하는 대로 우리 웹보이랑 같이 콜라보해서 멋있는 거 하나 만들어봐.
네. 네, 예. 네, 예, 예. 예, 예. 네, 예, 예. 알겠습니다.
믿어. 하하.
감사합니다.
잘해.
아야,
잘하고 잘하고.
고맙습니다.
잘 가야.
자, 웹보이 준비해. 준비해. 하하.
감사합니다. 아, 뭐야, 이게
잘해.
아, 잘 가야.
쿨하시네. 예.
잘해, 잘해.
아, 잘 가야.
왜? 야! 뭐라는 거야? 나가, 나가. 나 잘했어.
예, 예.